엄니, 식사하시라니깐요. 안 먹는다. 나같이 쓸모없는 바보 멍충이가 살아서 뭐하냐. 사람 구실도 못하는데 나 굶어서 죽을 거다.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. 왜 내가 못할 말했냐? 너도 내가 귀찮을 거 아니냐. 나도 내가 싫은데 너는 자식이라도 내가 귀찮을 거 아니냐고. 엄마 좀. 엄마도 힘들어. 나도 힘들어. 속으로 삼킨 나의 말들. 엄마, 염색하고 와. 한결 기분이 좋아질 거야. 큰딸이 5만원권 2장을 쥐어주며 토닥토닥 해줍니다. 그런데 나오니 막상 갈 데가 없습니다. 고향이 엄마에게 전화를 겁니다. 집이 아니랍니다. 이럴 때, 이렇게 속상할 때 전화해서 차 한잔 마시자 할 사람이 없습니다. 눈물이 납니다. 나 여태 뭐하고 산 거니? 미장원에 갔더니 원장님이 쇼커트도 염색도 파마도 안 해줍니다. 지금이 예쁘니 하지 말랍니다. 나 머리 하려고 온 거 아닌데.